다 좋아요. 예. 저만 좋으면 돼요. 오케이, 좋았어. 예, 좋아요. 상작강 각 나왔죠? 예, 좋아요. 잠깐만. 이거 합시다. 오케이. 좋아요. 아, 루인 어디 있는지 알죠? 예. <clears throat> 이거 지금 맵 지형을 보니까 루인 개뻔한 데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. 뭐니? 오케이. 이거 뭔데? 뭐야, 어디가? 오케이, 좋았어. 합니다. 아이씨, 왜 또 하필 나냐? 아, 좋아요. <laughs> 응? 몰라? 야. 아, 게이득. 좋았어. <laughs> 갑니다. <laughs> 게이득. 예, 보셨습니까? 아니, 눈보름님 물음표가 아니라, 예, 이거 작전된 거였어요. <laughs> 아, 좋아요. 예, 좋아요. <laughs> 역시, 예, 스트레스 테스트는, 예, 개 말도 안 되는 데 있어서, 예, <laughs> 토크가 그냥 갔죠. <laughs> 아마 현우 터져서 그냥 갔을 거예요. 저 뭐하냐, 쟤 이러면서. <laughs> 좋아요. 예. 아, 토크가 뭘 좀 할 줄 아네요. 아, 맞았죠. 예, 좋아요. 예, 일단 루인 아니죠. 예. <laughs> 이걸 몰라. <laughs> 예, 좋아요. 갑니다. 예. 그럴 수 있죠. 예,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. 예. 아, 잠깐만. 아! 예, 망했다리. 예, 니게로. 지금 그놈이다 하고 이렇게 오는 것 같은데 좋아요. 도망칩니다. 아, 저거 고치자. 오케이, 갑니다. <laughs> 지금 터진 딱 순간, 아, 저놈이다 이러면서 <laughs> 올 것 같은데 안 왔죠. 예, 좋아요. 아, 저거 제가 살릴 거 아니죠. 너무 멀어요. 이건 <laughs> 인성 문제가 아니라 너무 멀어요. 제 저기까지 가서 쟤 살리고 그 주변 걸 고친다 해도, 예, 이득 안 나오죠. 좋습니다. <laughs> 예, 좋아요. 아, 이 퍽은 신경 쓰지 마십시오. <laughs> 이 퍽은 그냥 일단, 예, 일단 잠깐 그냥, 아, 저 가려야겠네. 예. 저 가려. 저걸 가리고, 예, 가리고 게임하는 걸로 다음 판부터. 아, 좋아요. 맞았죠? 그럼 살립니다. 예, 좋아요. <laughs> 아, 신나. 아이, 좋아. 오케이. 예, 개처럼 살려달라고 하지만 안 되죠. 예. 왜냐하면 내가 늦게 왔기 때문에. 캠핑하니? 아니잖아. 좋았어. 내 구조가 되어라. 안 돼, 안 돼. 응, 절대 안 돼. 내 거야. 응, 꺼져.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좋아요. 예. 좋습니다. 이거죠. 예. 완벽했어요. 아, 어서 오십시오. 키야냐님 어서 오세요. <laughs> 좋아요. 완벽했죠? 예. 아까 제가 스트레스 하던 곳. 예, 이 친구도 그걸 지금 알고 있어요. 예, 치료합니다. 뭔가 찌름한데 지금 파멸로 가고 있긴 한데 괜찮습니다. 이 친구를 치료하고 저 친구는 죽겠죠. 잘 가라. 가는데 순서 없죠. 예, 좋아요. 야, 비켜. 씨. 오케이. 니게로. 뭐야? 야, 뭐야? 야. 야! 야, 이거 놔! 아, 이거 놔! 아니, <laughs> 거의 뭐. 그거죠. 예, 톱 그 뭐냐. 톱 끝에 가생이로 맞았죠. 예, <laughs> 좋아요. 아니, 백방 안 맞았는데 방금. 뭐야? 안 맞아서 저도 뭐야? 어? 하면서 그 옆에 창문으로 넘어가려고 그랬는데, 예, 그냥 가생이 그냥, 예, 귀배였죠. 예, 좋아요. <laughs> 살려봐. 오케이. 아, 나 구조 못 쓰잖아. 예, 괜찮습니다. 예, 괜찮아요. 여러분들 제가 구조 꿀팁 <laughs> 구조 꿀팁 알려드리자면, 구조를 퍽이 아깝다고 쓰면은 치료를 못해요. 예, 그게 안 좋기 때문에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좋아요. 이것이 바로 스트레스 장애. 좋습니다. 예, 좋아요. 예, 제가 말하고 제가 웃고 있죠. 좋습니다. <laughs> 이거, 그거 뭐야, 이거. <laughs> 이거. 루인도 없는데 오발전기래. 이게, 아, 무슨, 저 진짜 개쩔게 잘하고 오, 좋았어. 나이스. 좋았어. 나쁘지 않죠. <laughs> 오발전기. 아, 루인이 아니거든요. 예. 이상하게 오발전기네. 도망쳐요. 예, 니게로. 이거 가운데 고치고 있잖아. 아닌가? 아니구나. 좋아요. 고칩니다. <laughs> 좋아요. 오발전기 아니네요. 예, 자존심은 지켰어요. 역시 남자라면. 예, 좋아요. 안돼. 케이틀 안돼.
아, 이거 망했는데? 살립니다. 예, 보여드릴게요. 제 이타적인 <laughs> 거라는 걸 보여드릴게요. 갑니다. 예, 개마냥 가고 있죠. 좋아요. 좋았어. 공포 범위에서 살렸어. 넌 이제 도망. 제발 형님. 형님 제발 살려주세요. 살려달라고. 이씨. 뭐야? 야, 퓨리야. 야! 안 돼! 제발 형님. 형님. 이쪽으로 안 가지. 아! 지금 캐릭터 당황했죠. 예, 일로 오고 있어요. 예, 좋아요. 동태를 살피고 좋습니다. 아까에 대한 복수를 하고 있죠. 예, 씨, 망했다. 씨. 제발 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살고 싶어요. 아, 톱이 무서워요. 아, 씨, 잠깐만. 제발 좀 나가자. 이것들아. 예, 판자 있죠. 개이득이죠. 예, 좋아요. 살인마 오면 돌아서 오케이 좋았어. 돌아서 오케이 좋았어. 돌아서 이쪽으로 가지만 안 내리고 좋아요. 저에겐 데드하드가 있기 때문이죠. 좋아요. 예. 가는 척하면서 내리고. 어? 뭐야? 어? <laughs> 개이득이죠. 예, 좋아요. 예, 내리죠. 예, 좋아요. 망했죠? 예, 이거 씁니다. 이거 씁니다. 예, 좋아요. 뭐 하는 거지? <laughs> 지금 트레인 고치고 있죠. 예, 좋아요. <laughs> 못 받고 있죠. 뭐 하는 거지? 뭐? 어? 왜, 뭔데? 예, 열심히 고쳤죠? 그럼 나가죠. 예, 좋아요. 안 보절이죠? 망했죠. 아! 씨. 예, 포크레인 고치고 있었죠? 예, 좋아요. 예. 나가자! 안 돼! 에이씨, 톱이 무서워요. 아, 올라간다, 간다. 아. 지렸죠? <laughs> 발전기가 안 돌아. <laughs> 한 명 누웠죠. 예, 좋아요. <laughs>